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은 대마녀의 후예 셀리아 뽑아야 하는가 약간의 리뷰가 섞여있는 영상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애를 어디에 쓰는지 아셔야겠죠. 이 일명 농셀은 체인용으로 쓰입니다. 참고로 체인이 무엇이냐 쉽게 이야기하면 콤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면 옆에 보시면 애들이 때리는데 때린 지역에 하나 둘 콤보가 생기고 숫자가 올라가죠. 이게 체인입니다. 근데 이거 어디에 쓰이냐? 체인 같은 경우 일 체인당 데미지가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스, 길레, 마추, 스토리 같은 곳에서 더 높은 데미지를 얻기 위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엄청 중요하겠죠. 특히 코스튬 중에 마스컬레이드 바니셀리아가 있습니다. 이의 스킬 같은 경우 오 강 기준 여섯 턴 동안 내 스킬 체인 강화 플러스 일을 해줍니다. 그럼 이제 농셀이 오 회를 때리는데 플러스 일이 되니 체인 십을 쌓으실 수 있으세요. 엄청 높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캐릭입니다. 그럼 보스 길레 맞추에서 엄청 사용되겠죠. 이만큼 중요한 코스튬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명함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명함은 필수급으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명함은 알겠다. 그럼 삼 돌에 에스피 감소가 있는데 여기까지 올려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일단 첫 번째 기본 셀리아, 일명 저주의 별 셀리아가 에스피 감소가 되어 있냐 아니냐 여기서 나뉠 것 같습니다. 저주의 별 셀리아도 삼 돌에 에스피 감소가 있습니다. 이 셀리아 시리즈가 은근 에스피를 많이 잡아먹는데 저주의 별 셀리아가 에스피 감소가 되어 있다 하시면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직 농셀이 플러스 일인데 꼬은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저주의 별 셀리아랑 바니셀 풀강입니다. 저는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니셀이 있냐 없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제 바니셀이 없으신 분들은 이 농셀의 최대 장점 체인을 극강으로 올려주는 작업이 빠졌는데 이 애를 뽑아서 쓰긴 하나 나사 하나 빠졌는데 이걸 굳이 삼 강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입니다. 뭐 나중을 위해 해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바니셀 복각까지 구 개월에서 십 개월 남았는데 그때까지 뽑기를 많이 하실 겁니다. 픽돌로도 나오실 수 있으니 이것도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저주의 별 셀리아랑 농셀만 있어도 쓸 수는 있습니다. 잠재력 보시면 둘 다 쿨감이 있어서 쿨감을 찍어 쓸 수는 있으나 아쉬운 게 굳이 여기에 연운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바니셀 나오면 쿨타임 안 찍어도 잘 돌아갑니다. 그러니 이 점 생각하시고 명함티 또는 삼돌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다음은 셀리아랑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첫 번째는 웬만한 딜러들입니다. 어차피 이엘을 사용하는 건 데미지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뒤에 딜러들을 위한 체인 쌓기 용도입니다. 웬만한 딜러들이랑 그래서 잘 어울리실 겁니다. 두 번째는 새하얀 축복 레피티아입니다. 이애 같은 경우 이 턴 동안 아군에게 범위 안에 있으면 체인 일 강화를 시켜줍니다. 그럼 농셀이 레피 범위 안에 있으면 십 체인이나 쌓이겠죠. 만약에 바니셀을 쓴 다음에 스킬을 쓰게 되면은 십오 체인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쓰이면은 좋은 시너지를 발휘하실 겁니다. 세 번째는 온천관리인 리베르타입니다. 리베르타 같은 경우 체인 십 이상 중첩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오 강화 풀 잠재 기준 백삼십 퍼센트라는 좋은 증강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를 쓰기 위해선 체인 십 이상을 얼른 쌓아야 되는데 농셀이랑 같이 쓰시면은 그나마 빨리 쌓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쓰면 안되는 코스튬이 있습니다. 수레제, 해변의 천사, 테레제가 있습니다. 수레제 같은 경우는 체인이 오 이하일 때 효과가 나오고 그 뒤로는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셀리아랑은 너무 안 어울립니다. 이 점 알고 계십시오. 다음은 잠재력입니다. 보시면 대충 찍혀있죠. 그냥 안 올리셔도 쓰는 데에는 정말 지장 없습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은 연구 능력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극한으로 이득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구 능력치까지만 찍으시는 걸 추천하나, 중간에 인질이 하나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 연구 능력치도 올릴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연운 상태와 재화 상태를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거 두 개 올리겠다고 연운 쓰는 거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이 애는 아시다시피 딜용이 아니라 체인용이니 이 점 잊지 마세요. 대신 랭킹에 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나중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바니셀이 없으신데 농셀 또는 닭장셀 둘 중에 하나 쿨타임을 찍으셔야 됩니다. 쿨타임 하나 정도는 찍으셔야지 그나마 사이클이 조금 돌아간다는 점, 이 점도 잊지 마세요. 그 다음은 장비 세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무기를 여행신의 벗을 낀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모든 아이템이 비비에스 전설이라고 할 때 마법력이 팔천팔백 대가 나오실 거고요. 치피가 육백 대 정도 나오실 겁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늘 말하지만 컬렉션은 팔십 퍼센트 기준이니 이 점 유의하시고, 연구 능력치의 차이도 있으니 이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각성을 하게 되시면 마법력 천구백 대까지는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은 피브이피입니다. 거울전쟁이죠. 셀리아 같은 경우는 에스피가 많이 소모되는 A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공격덱에서는 정말로 사용을 안 합니다. 그냥 못합니다. 대신 방어덱에서는 가끔 보이긴 합니다. 바니셀 같은 경우 에스피가 삼이어서 어느 정도 사용이 되나 결국은 나중에는 안 쓰이게 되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니셀도 없으신 분들은 그냥 사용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교만의 탑입니다. 교만의 탑 같은 경우 클리어 목적이라면 어느 정도 버퍼가 있다는 가정하에 쓸 수는 있습니다. 다만 내가 만점을 노린다 하셨을 때에는 쓰기 많이 힘들어 보이니 그냥 다른 애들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교만 같은 경우는 백만 딜을 이상 뽑아야 하는데 캐릭 다단히트 특성상 데미지가 높지 않으며 중간에 애들이 죽기 때문에 백만 딜을 노리기에는 그냥 불가능하지 않을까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클리어 목적이라면은 써보시고요. 어차피 얘보다 데미지 쓴 센 애들, 센 애들 많습니다. 그래서 농셀은 그냥 접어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의 탑입니다. 구원의 탑 같은 경우는 정말 좋습니다. 특히 체인을 올려주는 유물들과 정말 정말 잘 맞습니다. 예를 들어 전술 교본 이, 전략 교본, 마법사의 수호부, 쾌속의 쌍권총, 마법사의 서클릿, 기타 등등 여러 조합과 같이 쓰기 정말 좋은 체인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물만 잘 떠준다면 잘 어울릴 것입니다. 다만 아셔야 할 게 구원의 탑 같은 경우 돌파수랑 잠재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살짝 아쉬운 에스피랑 돌파수가 애매하지 않을까 라는 단점이 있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 농셀 뽑아야 하나 랑 약간의 리뷰까지 잘 보셨나요? 어느 정도 긴 싸움에서 필수인 캐릭입니다. 그러니 다들 명함은 꼭 가져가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푸바 들어가세요.